군사 분계선을 사이에 두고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비무장지대는 분단 국가인 한반도의 현실을 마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전쟁을 멈추고 영구적 평화로 가기 위한 협의와 회의가 이루어졌던 곳, 바로 판문점입니다. 이 비무장지대 한가운데 쉽게 갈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. 임시로 건물을 세우고 협상을 시작한 지 칠십여 년, 잠깐일 거라 생각했던 분단도 칠십 년이 이어졌습니다. 왜 우리는 영구적인 평화에 이르지 못했을까요? 그 답을 이곳 판문점에서 이곳 판문점에서 찾아볼까 합니다.
판문점이 어찌 보면 한국전쟁의 상징처럼 이제 굳어져 버리고.
군사분계선 상의 판문점의 위치를 옮기게 됩니다. 회담하는 곳, 접촉하는 곳, 오늘날의 판문점의 위치가 만들어진 것이다.
What does T stand for?
Temporary.
유일한 대화 창구였던 판문점은 과연 언제쯤 제 역할을 찾을 수 있을까요?
판문점.